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팔 절 말씀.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물은 생명입니다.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지요. 그런데 헐벗은 산, 광야 메마른 땅을 지날 때에 우리가 어디서 물을 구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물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